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쑤첸의 최신 건축물들이 펼쳐진 가운데 은빛 조형물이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일어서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곳은 미래지향적인 도시의 중심에서 전통과 현대가 혼합된 독특한 풍경을 제공합니다. 도시의 고층 건물 사이로 드러나는 고풍스러운 전통 건축물과 탑은 쑤첸의 역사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현대와 고전이 공존하는 이곳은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이며 다양한 문화가 혼합된 풍경을 탐험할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합니다. 세밀한 조각이 돋보이는 고대 건축물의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이러한 전통적 요소들은 쑤첸의 문화적 유산을 떠올리게 하며 여행자들이 이곳의 깊이 있는 역사에 매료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현대적인 건축물과의 대조 속에서 더욱 특별한 여행 경험을 하세요. Atour Hotel Development Avenue 석현에서 무료WiFi와 전용 주차를 즐기세요. 편안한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로 최고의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Atour Hotel Development Avenue 석현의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강조하여 각각 에어컨과 TV가 구비되어 있어 편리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투숙객들은 아늑한 공간에서 완벽한 휴식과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석현의 중심에 위치하여 편리한 교통과 다양한 관광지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프런트 데스크와 룸서비스를 제공하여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언제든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Atour 호텔은 무료WiFi와 주차장을 제공하여 편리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무엇보다 부대 시설을 통해 추가적인 편의성과 쾌적한 환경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다양한 식사 옵션을 제공하는 편안한 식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맛있는 식사를 즐기며 휴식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숙소 내에서의 다이닝 경험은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Atour Hotel Development Avenue 석현은 즐거운 여행을 위해 필요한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까운 공항과 유명 명소와의 접근성 덕분에 이상적인 숙소로 선택될 것입니다. 쑤첸 헝리 인터내셔널 호텔은 고급스러운 시설과 뛰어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잊지 못할 여행을 선사합니다. 쑤첸 헝리 인터내셔널 호텔은 398개의 고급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 객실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현대적인 스위트 편의시설이 결합되어 있어 안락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여행하는 고객을 위한 델럭스 트윈부터 편안한 executive king까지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누구든 자신에게 맞는 주거 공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5.0 성급 호텔은 2014년에 완공된 최신 시설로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제공하여 피로를 풀고 재충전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공항에서 60분 거리로 접근성도 뛰어나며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이 있어 가족 여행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트렌디한 디자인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숙소에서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 헝리 인터내셔널 호텔은 다양한 편의 시설을 통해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지원합니다. 24시간 룸서비스와 세탁 서비스는 물론 무료WiFi와 드라이클리닝 서비스 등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투숙객들은 언제든지 필요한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호텔 내 마사지 서비스와 피트니스 센터는 몸과 마음의 재충전을 도와줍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24시간 운영되는 객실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고객의 입맛을 만족시킵니다. 쾌적한 커피숍에서 신선한 음료를 즐기거나 바비큐 시설을 통해 특별한 시간을 가족 및 친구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식사 옵션이 있으니 편안한 휴식과 맛있는 식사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햄튼 바이 힐튼 Suqian 수닝 플라자는 비즈니스 또는 레저 여행객에게 편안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Suqian의 주요 명소와 가까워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Hampton by Hilton Suqian 수닝 플라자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아늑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비즈니스 여행이나 휴식을 원하는 여행객 모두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급 침대와 편안한 작업 공간을 갖춘 객실에서 하루의 피로를 잊고 편안한 밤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탁월한 접근성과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여행자들이 수쿤을 탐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주변의 문화명소와 상업지구가 가까이 위치해 있어 편리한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상적입니다. 햄프턴 바이 힐튼 Suqian 수닝 플라자는 고객님의 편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무료WiFi, 헬스장과 조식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모든 시설은 여행 중 필요한 모든 것을 충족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